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캉스를 하러 영종도 을왕리에 있는 제이앤파크를 왔습니다. 지금 두 시 오십 분이라 아마 들어가면 바로 체크인 할 수 있을 거예요. 바닷가 바로 앞이어서 수영장 view가 장난 아니라 그럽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검돌이, 검돌이들이 있네요. 바로 앞에 조식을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 같아요. 조식 운영 시간은 일곱 시 반부터 열 시. 음, 맛있어 보이네요. 와, 저 멀리 바다가 보여요. 음, 로비는 뭐 깔끔하네요. 그렇지. 여기 머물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라란 딴. 따라라라라라. 오, 따라라란 딴. 오, 테레비 크네요. 이열 더블 침대 두 개. 한 명씩 자도 되겠네요. 제이앤파크 호텔. view로 한번 볼까요? 음, 있어요. 호캉스를 하려고요. 제 머리도 묶고 래시가드도 입고 수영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이제 수영장으로 가보시죠. 고고! 수영장은 십이 층에 있어요. 이렇게 팔찌를 줍니다. 여기 구명조끼 있고 저는 이제 갑니다. 오, 수심 일 점 이 미터래요. 이야, view가 정말 장난이 아니죠? 저 멀리 바닷가도 보입니다. 금요일이라 그런지 가족 단위의 사람들이 많았어요. 아이들뿐 아니라 할머니, 할아버지 모시고 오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. 오후 네 시에 수영장이 가장 붐볐고요. 다섯 시 이후부터는 조금씩 사람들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. 요 썬베드를 이용하려면 만 원을 추가해야 해서 저는 그냥 바닥에다 놓고 놀았어요. 반대편에는 자쿠지가 있는데 여기에는 돔이 있네요. 수영장 옆에 포토존 돔이 하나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왔다면 여기서 사진 찍는 거 추천해요. 좀 예쁘더라고요. 조금 올라왔다고 그래도 바다가 더 잘 보이더라고요. 뻥 뚫려 있어가지고 속이 다 훤했어요. 이날 날씨가 이십이 도라 수영하기에 딱 좋았습니다. 한번 수영을 해볼까요?
수영하려면은 물안경은 필수죠. 얼마 전에 면세점에서 샀는데 왜 이렇게 작죠? <laughs> 여기는 뉴진스 노래를 하루 종일 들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신이 났나 봐요. 춤도 추네? <laughs> 입 다무는 거를 깜빡했나 봐요. 이제 본격 수영을 시작해볼까요? 발차기 하나, 둘, 하나, 둘. 평영으로 쭉쭉쭉쭉 나가줍니다. 너무 좋았어요. 물도 따뜻하고 날씨도 따뜻하고 물놀이하기에 딱 좋았습니다. 해가 지고 나니까 분위기 바뀌면서 노래도 바뀌더라고요.